안녕하세요. 자, 크는아이 유아체육 강사 에너지입니다. 자, 이번 주도 우리 집에서 놀아요 여섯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요, 이번 주도 에너지 선생님하고 또 어떤 놀이를 할까 궁금하지 않나요, 친구들? 그래요, 궁금하죠? 그래요, 이번 주에도 우리 오늘 에너지 선생님하고 한번 신나고 재미있게 한번 놀아봅시다. 잘했어요. 자, 오늘 선생님이 또 재밌는 놀이 알려주기 전에 우리 인사부터 하고 시작할게요. 자, 차렷하고 우리 배꼽손하고 멋지게 한번 인사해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잘했어요. 역시 우리 친구 인사 너무너무 잘해요. 자, 이제 인사도 했으니까 우리 신나는 율동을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는 우리 흔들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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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조부터 하고 시작할 거예요. 자, 허리, 손. 좋았어요. 준비. 에너지 선생님 따라서 신나게 한번 율동해봅시다. 시작! 자, 신나게 해봅시다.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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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조 시작한다.
하나, 둘, 자, 박수. 하나, 둘, 셋, 넷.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한 번 더. 반대로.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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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어깨를 올려요.
어, 잘한다. 엉덩이를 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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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러
모두 함께
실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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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러. 머리도 함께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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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모두 함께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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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차리기. 자, 점프 뛰자. 빵빵빵빵 호호 호호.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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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호 호. 흔들 흔들 흔들. 빼구르르 벌떡 일어나서 흔들 흔들. 빼구르 일어나서 흔들 흔들 흔들. 야, 와, 잘했어. 자, 이제 숨쉬기 운동 한번 하고. 후, 후, 아우, 숨이 차다. 후, 좋았어요. 이제 두 번째 율동, 우리 붙어서 체조. 키가 쑥쑥 잘 자라. 우리 붙어서 체조 할 거예요. 어깨 위에 손. 좋았어요. 붙어서 체조 준비. 붙어서 자, 키가 쑥쑥 잘 자라. 몸이 튼튼. 박수. 자, 좋아요. 걷기. 그래, 번쩍번쩍 번쩍번쩍. 오, 반대로. 박수 박수 잘했어. 자, 이번엔 걷기. 얘들아, 달려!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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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자, 자, 또 좋아요. 한 번 더 달리기! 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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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만세! 사랑의 총알. 아유유, 좋았어요. 잘했어요. 후, 자, 숨쉬기 운동. 숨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후, 좋았어요. 잘했어요. 자, 선생님하고 재밌는 수업하기 전에 자, 우리 몸을 한번 풀어봅시다. 자, 팔을 토닥토닥 통통통 두드려주고요. 좋았어요. 반대쪽도 두드려주고 우리 엉덩이 신나게 두드리들 엉덩이도 두드려주고 다리도 백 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번엔 목도 한번 빙글빙글 돌려볼까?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 오, 좋았어요. 빙글빙글 돌려주세요. 자, 이제 선생님하고 수업할 준비가 됐군요. 자, 오늘 집에서 놀아요 여섯 번째 시간에 할 준비물은요. 자, 짜자자자자잔. 어잉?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수건인가? 옷인가? 자, 한번 펼쳐봅시다. 이앗! 짜자잔! 오! 자, 오늘 선생님이 가지고 온 거는 이불이 아니고요. 자, 오늘 선생님이 가지고 온 거는 바로바로 스카프예요. 스카프. 선생님이 가지고 온 스카프는 엄청 크죠, 친구들. 자, 선생님이 크기 때문에 스카프를 아주 큰 걸로 가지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 스카프는 저 작아도 괜찮고요. 아니면 비슷한 스카프랑 비슷하게 생긴 것도 괜찮으니까 자, 가지고 와주세요. 알겠죠? 자, 선생님 오 초만 줄 거예요. 자, 얼른 뛰어갔다 오세요. 엄마 스카프 주세요. 자, 제발. 자, 스카프 얼른 가지고 오세요, 친구들. 가지고 왔나?
다 같이 모두 외쳐봐. 힘차게 모두.
자, 우리 친구들 스카프 가지고 왔어요? 어우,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스카프를 이제 한번 에너지 쓰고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첫 번째는요, 우리 친구들이랑 이 스카프로다가 바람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두 손으로 스카프를 잡고 우리 신나게 한번 바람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지. 흔들어서 이어. 자, 이렇게 스카프로 바람을 슈, 오, 짜자잔! 이렇게 흔들면은 바람이 만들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얼마나 바람을 잘 만드는지 한번 봅시다. 자, 노래가 나오면 신나게 바람을 만드는 거야, 얘들아. 자, 간다. 바람 만들기 시작! 바람을 만들어 봅시다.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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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선생님 바람 잘 만든다. 오! 좋았어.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하니까 이번엔 아주 아주 멋있는 그냥 바람이 아닌 회오리 바람을 한번 만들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서 회오리 바람 만들기. 자, 우리 회오리 바람을 만들 때는 계속 돌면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어지러울 수가 있어요. 오, 한쪽으로만 돌면 어지러우니까 반대쪽으로도 한번, 자, 열 번 한번 돌아보고 또 다시 반대로 열 번. 어지럽지 않게 이렇게 바꿔가면서 돌아줘야 돼. 알겠죠? 자, 준비! 우리 멋있는 회오리 바람 만들기 시작! 간다! 회오리 바람! 슈! 이번엔 반대로 슈! 회오리 바람!
큰 소리로 외치자. 고개 숙여 배꼽 겸손하게.
호! 호! 잘했어요. 역시 친구들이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이 스카프를요, 이번엔 동그랗게 한번 말아봅시다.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공처럼, 자, 이렇게 두 손으로 꽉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만들었나요? 잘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뭘 할 거냐면요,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잘 이렇게 하늘로 높이 던져서 잡아서, 자, 이렇게 높이 던지고 잡기를 누가 제일 잘하나 한번 보는 거야. 자, 선생님처럼 첫 번째는 아주 아주 쉽게 이렇게 던지고 잡고, 일 단계 던지고 잡기부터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자, 우리 열 번만 한번 해봅시다. 열 번 시작! 자, 하나, 둘, 바닥에 떨어지지 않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토끼처럼 뛰어봐. 토끼처럼 뛰어봐. 캥거루처럼 뛰어봐.
뚱뚱뚱뚱뚱 캥거루처럼 뛰어봐.
열!
껑충 껑충 껑충.
자, 열 번을 다 한 친구들은 이제 난이도를 올려서 박수치고 잡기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선생님처럼 한 번, 어, 한 번은 너무 쉽지. 그럼 한 번에 성공했다면 그 다음 몇 번이겠어요? 두 번, 그렇지, 두 번! 두 번 다음에 세 번! 하나, 둘, 셋! 오, 세 번도 할 수 있지. 네 번! 오, 네 번까지. 이번엔 다섯 번도 할 수 있나요? 자, 다섯 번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그렇지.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한번 숫자 일부터 숫자 다섯까지 박수치고 잡기 한번 해보는 거야. 알겠죠? 자, 준비! 시작! 자, 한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잠깐만. 에너지 여섯 번부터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그렇지. 일곱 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여덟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자, 에너지 열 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오! 어때요? 에너지 선생님 빠르죠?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우리 그냥 박수치고 잡기 말고 이번에는 얼굴로 한번 받아봅시다. 휘! 짜잔! 휘! 안 보이는데? 오! 여기 있어. 자, 이번에는 얼굴로도 한번 받아봅시다. 시작! 야! 어? 어잉? 어? 어잉? 자, 이번엔 머리로도 한번 머리! 어? 어? 다시 한 번 더 머리에도 한번. 오, 그렇지. 머리에 잘 있죠? 어? 어디? 아, 여기 있네. 한 번 더 머리. 짜잔. 이번에는 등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등에다가. 호이. 어? 오. 한 번 더 간다. 어? 예. 오, 친구들 잘했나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 스카프로 더 멋진 놀이 한번 해봐야겠다. 자, 이제 스카프를 에너지 선생님처럼 자, 이렇게 뒤로 넘겨서 자, 우리 이렇게 하면 뭐가 떠오르죠? 그래요. 우리 슈퍼맨! 우리 멋있는 히어로, 영웅! 우리 멋진 히어로들. 그쵸? 히어로들 하면 또 망토잖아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처럼 이렇게 슈퍼맨처럼 망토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친구들, 망토를 묶을 수 없으면 우리 엄마 아빠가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의 히어로 엄마 아빠에게 자, 슈퍼맨 망토 만들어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면 되잖아요. 자, 그럼 망토를 한번 만들어서 이번에는 우리 슈퍼맨처럼 한번 날아가 봅시다. 자, 날아갈 준비가 됐으면은 에너지 선생님처럼 주먹을 쥐고 하늘에 한번 날아가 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좋았어요. 그럼 우리 지금 한번 하늘에 날아가 볼까? 자, 노래가 나오면 신나게 한번 하늘에 날아가 보는 거야. 자, 가자! 날아라! 간다! 에너지 진짜 날아갈 거야. 야! <laughs> 자, 한 번 더. 날아라! 호! 휘! 날아라! 호! <laughs> 날아라! 슈퍼맨! 잘했어요, 친구들. 자, 이제 다시 우리의 또 재밌는 놀이를 하려면은 이 스카프가 필요하니까 다시 풀어주세요. 우리 슈퍼맨은 이제 안녕. 자, 풀어주세요. 으이짜, 어, 너무 세게 묶었나? 어, 그래, 여기 거. 자, 스카프를 풀어주시고요. 이번에는 우리 엄마 아빠랑 같이 같이 할 수 있는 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선생님은 혼자서 할 수 없으니 우리 선생님을 한번 불러봐야겠어요. 자, 야옹이 선생님 도와주세요. 자, 야옹이 선생님. 어우, 야옹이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해볼 놀이 뭐냐면요. 그래요, 이 스카프로 우리 줄다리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야옹이 선생님 잡아주세요. 휘자. 자, 스카프가 찢어지지 않게 자, 조심조심해서 자, 우리 친구들이 한번 줄다리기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줄다리기 할 줄 알아요? 그래요. 우리 티비에서 어른들이 아니면 운동회 할 때 봤죠? 이렇게 영차, 영차, 영차 친구들 있는 쪽으로 가져가면은 우리 친구들이 이기는 거예요. 자, 에너지 선생님하고 야옹이 선생님 누가 이길까? 자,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랑 한번 해보세요. 자, 준비. 누가 누가 이길까? 시작. 간다. 이야! 아! 야옹이 선생님 힘이 너무 세! 영차, 영차, 영차. 하나, 둘, 하나, 둘. 에너지 선생님 실수. 이야! <laughs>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 우리 친구들 누가 이겼나요? 맞아요. 선생님은 에너지 선생님이 이겼죠. 음, 우리 친구들 이겼나요? 아우, 잘했어요. 역시 친구들은 아주 아주 튼튼하군요. 자, 잘했어요. 다음은요, 우리 자, 자, 이 스카프로다가 이번엔 뭘 할 거냐면은 우리 황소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친구들 황소 알아요? 그래요. 머리에 뿔이 달린 황소. 무. 자, 이번엔 이 황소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친구랑 엄마 둘 중에 한 명이, 한 명은 황소가 되고 한 명은 멋있는 투사, 이 깃발을 들고 있는 이 투사로 변신하는 겁니다. 자, 우리 앞에 황소가 보이네요. 우리 황소 친구들은 망토를 향해 달려갑니다. 야호! 자, 이렇게 망토에 가까이 왔을 때는 높이 들어서 우리 황소가 지나갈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자, 근데 친구들이 집에서 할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망토 뒤로는 안 보이기 때문에, 자, 황소 달려오세요! 뒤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고! 벽에 박을 수가 있어요. 자, 항상 망토 뒤에 벽이나 의자, 책상, 우리 장신구 등이 있나 없나 확인하고 꼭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준비! 황소 한번 볼까? 자, 황소놀이 시작! 이어호! 한 번 더 와보시지. 호!
산다는 게
음, 안 되지. 호이!
누구나 빈손으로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를
한 번 더! 오, 황소 무서워! 이요! 하하하! 마지막!
자신에게 실망.
잘했어요. 자, 에너지 선생님을 도와준 야운 선생님 박수! 잘했어요, 친구들. 자, 이번에는 황소놀이도 재밌겠으니까 우리 또 다른 놀이 해봐야겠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스카프를 머리에 쓰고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오! 우리 친구들 머리 이렇게 선생님 쓰고 있는데 뭐가 떠올라요? 으, 그래, 바로 귀신이지. 자, 이번에는 무서운 귀신으로 변신해서 엄마 아빠랑 우리 귀신놀이 한번 해봐요. 자, 친구들이 귀신으로 변신하고 우리 엄마 아빠를 잡으러 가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귀신으로 변신했으니까 엄마 아빠를 맛있는, 맛있게 잡아먹으러 가는 거지. 자, 친구들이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우리 엄마 아빠는 잡히지 않게 잘 도망가야 돼요. 자, 준비! 노래가 끝날 때까지 꼭 엄마 아빠 잡으러 가야 돼. 자, 출발! 엄마 어디 있어요? 나는 귀신이다.
바닷속 아기 상어 엄마 상어 어여쁜 바닷속 엄마 상어 아빠 상어 힘이 센 바닷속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자상한 바닷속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아! 자, 그만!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자, 어우, 너무 재밌게 했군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이 썼던 스카프는 다시 예쁘게 접어서 정리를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놀았을 때는 또 깨끗이 정리해야죠. 자, 이렇게 스카프도 정리하고 우리 주변에 또, 어? 또 넘어진 건 없나? 더러워진 건 없나? 예쁘게 정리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정리 시간 한번 가져봅시다. 자, 정리! 자, 정리하고 오세요. 선생님도 정리하고 올게요. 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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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la-la, hey.
어우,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정리도 잘하고 아주 재밌게 잘 놀았군요. 그래요, 맞아요. 이제 에너지 선생님이랑 안녕할 시간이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재밌었나요? 그래요, 재밌었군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또 에너지 선생님이 재미있는 걸 또 많이 많이 준비해 올 거예요. 어, 맞아요. 에너지 선생님이 또 다음 주에는 어떤 놀이 할 건지 오늘은 말해줄 거예요. 다음 주에는요. 그래요. 뭐예요? 다음 주에는 이렇게 입으로 바람을 부는 풍선으로다가 재밌는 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에너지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래요. 집에는 풍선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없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엄마 아빠한테 엄마! 다음 주에 에너지 선생님이 풍선놀이 하신대요. 풍선 사주세요. 이렇게 친구들이 말해야지 다음 주 재밌는 놀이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알겠죠? 다음 주에는 꼭 풍선을 준비해주세요. 알겠죠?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이랑 마지막 인사를 해야겠어요. 자, 우리 멋지게 한번 인사하고 다음 주에 만납시다. 자, 차렷 배꼽 선. 자, 감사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